이번에는 새로 나온 기사들 함께 공유합니다. 제이피모건 수석전략가 증시 하반기에 반등, 연말에 사상 최고치 경신하고 나왔습니다. 미국의 투자은행들 대표적인 회사들 몇 군데 있어요. 그중에 제이피모건의 수석전략가라고 있어요. 수석전략가 마르코 콜라노빅이라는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에요. 마르코 콜라노빅. 이 사람은 이름도 외우기 쉬워요. 그 동방견문록으로 그 유명한 이탈리아의, 이탈리아의 그 탐험가 마르코 폴로라고 있어요. 그 사람 이름의, 이름의 그 마르, 마르코 폴로 아닙니까? 이 사람은 이 마르코 폴로 이 사람은 좀 특이하게 여행을 하다가 중국에 정착을 해서 약 십칠 년간인가 십몇 년 동안, 어, 중국에 살면서 높은 관직에도 올랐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마르코 폴로, 마르코, 그 다음에 우리 마시는 콜라, 마르코 콜라노빅이라는 사람 자주 나오거든요. 반인반수라는 말 있죠. 반은 사람, 반은 짐승. 뭐 세상에 없죠, 그거는. 근데 반인반수라는 말이 있듯이 이 마르코 콜라노빅을 두고 반인반신이라 그래요. 반은 사람이고 반은 신이래요. 반인반신. 왜냐하면 시장 예측을 그만큼 잘해서. 또 대표적인 이 낙관적인 사람이에요. 이 콜라노빅이 올해 상반기 부진한 흐름을 나타낸 미국 증시가 하반기는 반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낙폭을 회복을 하면서 올해 말에는 사천팔백 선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르코 콜라노빅이 올해 하반기 외교적인 해법이 제시되면서 지정학적 리스크, 뭐죠? 러시아 전쟁 문제예요. 이런 것들 둘러싼 긴장감이 해소가 될 것이고, 인플레이션을 가중시키고 있는 글로벌 공급망, 이 병목 현상도 완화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증시 낙폭이 컸던 만큼 하반기에 굉장히 매력, 매력적인 리스크 대비 보상이 투자자들에게 제, 제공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올 연말이 아니더라도 증시 낙폭이 컸던 만큼 나중에 상승하게 되면요, 수익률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사상 최고치였어요. 올해 일월 삼일 사천칠백구십육, 사천팔백 바로 전에까지 갔죠. 요거보다도 조금 높은 사천팔백 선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삼천팔백 넘으면 사천백까지 랠리 가능하고 나왔습니다. 삼천팔백? 네, 넘었거든요. 지금 삼천구백십일. 어제 새벽에 급등들 했죠. 미국 주식가 급등을 했으니까 내일 월요일 장 열리게 되면 우리도 아무래도 대부분 빨간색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요즘에 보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삼천팔백에 가까워지잖아요. 그럼 매도자들이 막 반복적으로 쏟아냈어요. 매, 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확신이 요즘 없고 이 약한 분위기예요. 매수 주문을 압도해버렸어요. 그러니 주가가 오르질 못하고 조금 오르면 다시 하락하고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삼천구백십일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지난 유월 십삼일 처음으로 삼천팔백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팔 거래일째 삼천팔백 아래에 계속 머물러 있다가 삼천육백육십육 바닥을 치고 지금은 삼천구백십일까지 왔습니다. 설사 반등이 이어진다 해도 침체, 침체장 아직 약세장 끝난 것 아닙니다. 일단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는 빠져나왔죠. 에스앤피 오백이. 그러나 이 약세장, 침체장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또 모건 스탠리의 수석 전략가예요. 마이크 윌슨. 이 전문가들, 전략가들 중에서도 많이 있지만 그, 그 중에서도 대표 수석 전략가들 말 아닙니까? 그러니 대단한 사람들인데 서로들 말이 다 달라요. 이 모건, 어, 제이피 모건 말고 모건 스탠리가 따로 있어요. 거기 수석 전략가 마이크 윌슨이라는 사람은 며칠 전에 보고서에서 증시가 아직 경기 침체 리스크를 반영하지 않고 있으며 우리의 견해로는 침체 가능성이 반영이 된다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삼천가량이 돼야 한다 라고 보고 있어요. 삼천. 월가에서 가장 비관적인 전망이 현재 삼천이에요. 삼천 이하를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만약 삼천까지 하락한다면 지금 지수에서 약 이십삼 퍼센트가 더 하락한다는 거예요. 삼천구백십일에서 삼천까지 떨어지면 현재 삼천구백십일에서 이십삼 퍼센트가 또 하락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나스닥 필반 기술주는 완전히 반토막 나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그렇다면 빅테크주들과 반도체주들은 반가격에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주가는 결국에는 다시 오르거든요. 여러분들 이 투자자, 이 대가들의 명언 함께 하죠. 우리 항상 존 템플턴. 비관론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가 매수의 적기다. 또 워런 버핏 할아버지께서 참 이거 맞는 말이에요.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예요. 그게 주식시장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걸 꼭 명심, 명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다 뭐 명심하고 계시죠? 그러니 멘탈이 강하죠. 워런 버핏 할아버지께서 주식시장은 한마디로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 그 돈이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예요. 그게 주식시장이에요. 얼마나 확실하게 간파를 했습니까?
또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삼천까지 밀리고 시월에 약세장 끝난다 하고 말을 했잖아요. 어, 이 전문가들 보면 다 말이 다 다릅니다. 결국엔 지나봐야 할 거예요. 자, 요즘 유월 달에 들어서 국내 코스피 코스닥이 세계 일 등으로 떨어졌어요. 가장 꼴찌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 금지를 언제 할 거냐 하고 이 개미들이 이 항의 전화가 빗발을 치고 있다고 합니다. 개미들, 공매도 다시 금지해야. 민원 쇄도에 난처한 금융당국, 주가 급락에 항의 전화 빗발, 공매도 전면 재개하려던 당국, 되레 중단 요구받고 곤혹하고 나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대표적인 요구사항은 이 년 전에 코로나 때도 중지했었거든요. 일시적으로 공매도 중단을 했어요. 그것도 세계에서 가장 길게 중단했어요. 중단을 안 한 선진국도 있었고 잠깐만 중단했던 나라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대만과 함께 가장 길게 공매도를 중단을 했었습니다. 금융위원회와 기획재정부, 국회 등에는 이 공매도 금지해달라는 민원 전화가 요즘 빗발을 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주가가 급락했던 이천이십 년 재작년 삼월부터 전체 상장 종목의 공매도를 금지를 시켰었어요. 그랬다가 공매도는 작년 이십일 년 오월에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 이 대형주에 한해서만 부분 재개가 된 거예요. 그전에는 전체가 공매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작년 오월에 코로나 때 공매도 금지했다가 작년 오월에 다시 공매도를 풀었을 때는 저, 전에처럼 전체 푸른 게 아니라 코스피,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이렇게 대형주에 한해서만 부분 재개가 됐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전면 재개 시점을 정부에서 못 박지 않았었어요. 올해 상반기를 목표로 공매도 전면 재개를 추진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주춤거렸어요. 왜냐하면, 어, 대통령 선거 있었죠. 또 지방선거 있었죠. 이게 이어지는 상황에서 개미들의 표심을 이 건드릴 공매도 전면 재개 카드를 꺼내들기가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자꾸 논의가, 어, 미뤄지면서 공매도 전면 재개를 논의해야 될 시점에 되레 지금 공매도 일시 중단 요구를 계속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외국인 투자자가 유입되기 위해서는 오히려 공매도가 전면 재, 재개돼야 한다는 시각이 많아요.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종목을 대상으로만 허용되는 이런 제한적 공매도 제도 늘 문제점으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저께 알고 계십니까? 한국 증시의 MSCI 선진지수 편입 좌절됐어요. 그 원인 중 하나이기도 해요. 공매도 안 푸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전면 허용을 극도로 꺼리고 있어요. 또 정부도 밀어붙이는 것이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여기 타이틀 보면 한국 증시 엠에스씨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 불발하고 나왔습니다. 이틀 전에 불발됐거든요. 관찰 대상국에 이름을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내년 유월 발표를 다시 기다려야 돼요. 엠에스씨아이 말씀드렸죠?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엠에스씨아이 지수예요. 이 모건 스탠리가 엠에스씨아이 지수 선진국, 신흥국 이 지수에 따라서 passive 이티에프 장기 투자 자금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데 이 선진국에 들어가기 위한 첫 관문이에요. 엠에스씨아이 관찰 대상국 명단에 오르지를 못했습니다. 엠에스씨아이는 어, 시장 접근성 이 평가에서 한국 증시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엠에스씨아이가 공개한 국가별 시장 접근성 평가 결과 한국은 경제 규모, 주식시장 규모 등은 선진국 수준이에요. 당연하죠. 경제 규모가 선진국인데 지금. 그런데 시장 접근성은 거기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하는 거예요. 한국 증시가 외국인 투자자들을 위한, 위한 영문 자료, 이런 정보 접근성이 부족해요. 그 다음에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여기에만 대상적으로 제한적인 공매도를 실시하고 있어요. 거기다 외환시장 접근도 제한돼 있어요. 그래서 올해 관찰 대상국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일 년 이상 관찰 대상국에 오르면 선진국 지수에 편입할 자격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관찰 대상국에 오르고 난 다음에 일 년을 또 기다려야 돼요. 그래야지 선진국 지수에 편입할 자격이 생기는 건데 그 관찰 대상국 자체에도 못 올랐어요, 지금. 이번에 한국의 목표가 선진국 이 지수의 분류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선진국 분류 후보 편입, 관찰 대상국에 오르는 건데 그것도 못한 거예요. 내년에 다시 도전을 또 해봐야죠. 한국 증시가 천구백구십이 년, 몇 년 전이죠? 삼십 년 됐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엠에스씨아이 신흥국 지수에 편입이 됐어요. 삼십 년 전. 삼십 년 동안 선진국이 아니라 계속 신흥국 주식시장이에요. 삼십 년 동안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 증시 규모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커졌는데 말이죠. 근데 계속 엠에스씨아이 선진국 지수에 이천팔 년부터 계속 도전을 해왔었어요. 그런데도 지금 관찰 대상국에도 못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선진국 지수에 포함이 되면 뭐가 좋은가 하면 대표적인 거 몇 가지 말씀드리면 어, 엠에스씨아이 지수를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자동적으로 매입을 하는 전 세계적인 이 패시브 자금이 우리 국내 증시에 들어오게 되니까 주가 상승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당연히 주가 상승이 한 단계 레벨업이 됩니다.
투자 자금이 커요. 또 선진국 지수에 편입을 하-, 하게 되면 주가 부양 효과 당연히 있죠. 기본적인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선진국 지수 편입의 그 효과로 투자 자금이 장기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는 자금들이 passive 이티에프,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이런 passive 이티에프 있죠. 장기 투자거든요, 대부분. 그런 세계적인 투자 자금이 우리가 선진국 지수니까 그만큼 편입이 되거든요. 어디에 몇 프로, 선진국에 몇 프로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분류가 되면서 돈이 한 수십조가 그냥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엠에스씨아이는 전 세계 증시를 선진국 지수, 신흥국 지수, 프론티어 지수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그중에 우리는 지금 신흥국 지수예요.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야만 우리나라, 어, 국내 주식 시장이 한 단계 level up이 되거든요. 선진국 지수 이 편입 후보군에 이 들어간다고 해도 실직 편입되려면 몇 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 개인 투자자들은 공매도 다 없애달라고 난리를 치지만 이렇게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려면 지금 현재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이것만 했는데도, 어, 선진국 지수 편입하려면 완전히 다 개방을 해야 되거든요. 사실 우리는 국내 주식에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우리가 비록 세계 일 등 시장에 투자를 하더라도 국내 시장도 같이 또 올라야 그만큼 또, 어, 어, 전반적으로 안정화될 것 아닙니까? 또 여러분들 중에서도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국내 개별 종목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또 계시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세계 일 등 시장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필반에 투자를 하더라도 국내 종목들도 같이 함께 올라줘야 좀 더, 어, 이 시장이, 주식시장이 안정화되지 않을까 하는 상황에서 현재 국내 시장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